참는법이 아니라 이것을 제대로 가르치세요. 아이의 울음, 짜증, 분노. 화가 나도 울고, 할 말 못해도 울고, 마음대로 안 돼도 울고, 매일 짜증내고 우는 아이. 사실은 자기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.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똑바로 해야지. 이 아이에게 혼만 내는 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어른들과 마찬가지로 아이들도 자기 감정을 잘 모르고 표현하는 것은 더더욱 어렵거든요. 그렇지만 표현하기 어렵고 잘 모르겠다는 이유로 내 감정을 자꾸 숨기면 마음도 녹이 슬어서 망가지게 됩니다. 그리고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인지 현재 상태를 잘 모르면 마치 기계처럼 이유도 모른 채 시키는 일만 반복하게 되죠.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감정이 어떤지 잘 아는 사람이고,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아이가 감정을 표현하고 말하는 것에 어색해한다면 책을 보여주세요. 일곱 빛깔 감정나라. 아이들이 귀여운 요정들과 함께 일곱 빛깔 감정나라를 탐험하다 보면 분노, 기쁨, 불안, 사랑, 슬픔, 절망, 희망 등 다양한 감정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힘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삶은 다양한 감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이 책을 통해 아이에게 감정의 소중함과 아름다움을 일깨워 주세요. 분노의 빨강부터 희망의 보라까지 우리 아이가 감정의 색을 하나씩 이해하며 자기 마음의 무지개를 완성해 나가도록 이 책을 펼쳐주세요. 지금 내 마음은 어떤 색일까? 그 답을 찾고 싶은 어린이를 위한 가장 따뜻한 감정 안내서입니다. 백이십만 독자가 사랑받는 김종원 작가님의 따뜻한 시선으로 섬세하게 그려낸 첫 어린이 감정 그림책 일곱 빛깔 감정나라.